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가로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에 회막을 바라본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 앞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시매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취하고 단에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두어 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음이니라. 아론이 모세의 명을 쫓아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을 때에 염병이 그치니라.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일만 사천칠백 명이었더라. 염병이 그치매 아론이 회막문 모세에게로 돌아오니라. 아멘. 자, 읽어드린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성경에 나타난 전염병 이야기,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전염병 코로나 바이러스의 명칭을 놓고 알게 모르게 나라 간의 긴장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우한 바이러스 혹은 중국 바이러스라고 합니다. 또 어떤 분은 우한 폐렴이라고 좀 더 세밀하게 부르고 있습니다. 당연히 중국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상당히 기분이 나쁠 겁니다. 그러나 이전의 사례들을 보면 유행병에는 그렇게 지역 명칭을 사용해서 불렀습니다. 예를 들면은 천구백 년 이후에 세계적인 팬데믹 유행병이 세 번 있었습니다. 이번 것까지 합치면 이제 네 번째가 되죠. 천구백십팔 년 오천만 명이 사망한 스페인 독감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에 이백만 명이 사망한 아시아 독감이 있습니다. 또 천구백육십팔 년 백만 명이 사망한 홍콩 독감이 있습니다. 팬데믹 유행병은 모두 다 백만 명 이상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들 모두 지역 명칭을 사용해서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요즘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이번 유행병을 코비드 나인틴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유엔사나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정식 명칭을 코비드 나인틴이라고 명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Chinese virus, Chinese virus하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기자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당신은 왜 그렇게 부르세요? 하고 따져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가 대답합니다. 이 바이러스가 중국에서부터 나왔으니까요. 그리고 중국 사람들은 미군이 바이러스를 퍼뜨렸다고 뒤집어 씌우려고 하기에 나도 사실을 이야기해야만 합니다 하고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한국의 입장에서 보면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불러주니까 다행이기는 합니다. 왜냐하면은 한국에서는 중국의 영향력이 요즘 너무 막강합니다. 그래서 자꾸 신천지 바이러스니 대구 바이러스니 하는 말들이 생겨나고, 또 한국의 보건부 장관 역시 이 바이러스가 한국에 퍼진 원인이 한국 사람들 때문이다 하고 공식적인 자리에서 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이게 중국 보건부 장관인지 한국 보건부 장관인지, 아이고야 왜 그래 하고 기가 찼습니다. 최근에 또 유행했던 그 전염병의 경우는 어, 이천삼 년도 발생해가지고 칠백칠십사 명이 사망한 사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도 발생해서 만 팔천이백삼십구 명이 사망한 신종플루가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삼 년도 발생해서 이백십이 명이 사망한 조류 인플루엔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 발생해서 만 구십육 명이 사망한 에볼라 바이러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천십오 년에 발생해서 삼백팔십삼 명이 사망한 메르스가 있습니다.
전염병이 참 바이러스 종류가 많습니다. 특별히 동물 바이러스가 한 백육십만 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의학적으로 한 삼백 개 정도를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 점 일 퍼센트도 컨트롤하고 하지는 못하죠. 그런데 하여간 이러한 그 전염병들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타격을 많이 받았지만은 오늘날처럼 이렇게 교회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특별히 부활절인데도 우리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전염병이 얼마나 얼마나 심각한지 계속해서 그 심각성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심각한 전염병을 저와 여러분들이 맞이하면서 도대체 성경에는 이런 전염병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궁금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경에 나타난 전염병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 성경에 나타난 이 전염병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그 교훈을 같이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출애굽기 오 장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거기에 보면 모세와 아론이 애굽의 바로왕에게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대답합니다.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겠노라. 그러자 모세와 아론이 대답합니다. 우리가 사흘 길쯤 광야로 가서 우리 하나님께 희생의 제사를 드리려고 하오니 가기를 허락하소서. 그렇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전염병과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이 구절에서 보면은 전염병과 칼이 나옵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두 가지를 굉장히 무서워했습니다. 첫째가 전염병이고 둘째 칼, 바로 전쟁입니다. 전쟁은 여러분 적이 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 어느 정도 그들과 싸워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바이러스라고 하는 이 전염병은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고 어떻게 싸워볼 재간이 없습니다. 그냥 일방적으로 패배를 당하고 대량 학살을 당하고 맙니다. 과학과 의학이 발달된 오늘날도 어, 코비드 나인틴이라는 바이러스를 보면서 우리는 기도를 합니다. 여호와여, 하나님이여, 전염병으로 당신의 백성된 우리를 치지 마옵소서.
레위기 이십육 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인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올바르게 잘 믿으면 하나님께서 이런저런 복들을 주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명령과 계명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을 배반하면은 또 이런저런 재앙이 임한다고 경고를 합니다. 그 중에 빠지지 않고 나타나는 것 하나가 있는데 바로 전염병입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성읍에 모일지라도 너희 중에 전염병을 보내고 이렇습니다. 또 신명기 이십팔 장에도 보면 하나님이 자기 백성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잘 지켜 준행하면은 너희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이 복이 내가 기르는 짐승의 새끼들에게조차 그 복이 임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게 되게 되면 도리어 저주가 임한다고 경고를 합니다. 그 중에 또 하나가 빠지지 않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전염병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네 몸에 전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얻을 땅에서 필경 너를 멸하실 것이며 폐병과 열병으로 너희를 치시리라. 이 구절에 보면은 전염병, 폐병, 열병이 나옵니다. 제가 이 구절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전염병, 폐병, 열병 하면 지금 뭐가 생각납니까? 완전히 이거 코비드 나인틴 증상입니다. 폐병 특별히, 그죠? 가장 두드러운 증상 아닙니까? 아시다시피 여러분, 폐는 한번 망가지면은 다시 재생이 안 되는 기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코비드 나인틴 치사율이 당장은 오 퍼센트, 육 퍼센트이지만은 일단 폐가 망가지면 결국 이로 인해서 수년 혹은 수십 년이 지난 후에도 이로 말미암아 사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염병은 치사율이 당장 나타나는 것보다 훨씬 높은 겁니다. 더욱이 이것은 에이즈 바이러스처럼 일단 치료가 되더라도 우리의 면역력을까지 공격을 한다 그래요. 그래서 면역력이 약해지면 다시 활성화되고 재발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유행하는 이 바이러스가 그 옛날 성경에 나오는 전염병과 너무나도 유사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이미 오래전에 이런 전염병이 하나님의 백성에게조차 임할 수 있다고 계속 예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하나님을 반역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다 쳐서 멸하고 너로 그들보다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그러자 모세가 하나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하고 만류를 하죠. 성경에서 전염병에 관한 구절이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어디냐 하면 바로 예레미야서입니다. 거기 예레미야서에 나오는 구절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을 멸하리라. 이 성에 거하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보내리라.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을 벌하리라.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는 남왕국 유다가 멸망당할 것을 계속 예언했습니다. 왕이나 그 신하들, 백성들이 그 예언을 듣고 기분이 좋지 않았죠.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거짓 선지자라고 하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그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이 다 성취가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항상 세 가지를 언급합니다. 바로 칼과 기근과 전염병입니다. 자그마치 예레미야서에 열네 번이나 칼과 기근과 전염병이 임할 것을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에스겔 선지자 역시 유다 왕국이 멸망당할 것을 언급을 했는데 여기에도 보면 칼과 기근과 전염병 이 세 가지가 계속 나옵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이에 대해서 좀 더 아주 특이하고 세밀하게 예언까지 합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먼 데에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고 가까이 있는 자는 칼에 엎드러지고 남아 있어 에워싸인 자는 기근에 죽으리라. 삼분의 일은 전염병에 죽고 삼분의 일은 칼에 죽고 삼분의 일은 기근에 죽으리라 그랬어요. 성경에는 전염병과 이 칼, 전쟁과 기근 이 세 가지가 거의 같이 따라다닙니다. 오늘날 우리가 당하는 이 환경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즉 전염병이 오니까 직장과 가게 문을 할 수 없이 닫아야 하고 직원들을 정리 해고해야 하고 경제가 스톱이 돼버리고 맙니다. 즉 성경에서 말한 기근이 다가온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전염병이 오래되게 되면은 기근이 다가오게 되면 또 인심이 사나워집니다. 얼마 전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에서 캐나다로 들어오는 마스크를 수출하지 말라고 못 오도록 막아버렸습니다. 자기들도 부족하니까 남을 주지 않겠다고 하는 겁니다. 아, 우리가 어디 남입니까? 캐나다하고 미국이?
같이 붙었잖아요. 이웃도 이런 이웃이 어디 있어요? 그것도 동맹국인데 그럴 수가 있느냐? 예, 그럴 수가 있습니다. 전염병이 들고 경제가 어려워지게 되면은 그럴 수가 있어요. 지금은 여러분 마스크 전쟁이지만 나중에 식량이 부족하면은 식량 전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예수님이 말세의 징조에 대해서 예언하신 대로 나라와 나라 간에, 민족과 민족 간의 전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즉 성경에 나타난 이 전염병, 기근, 전쟁이 펼쳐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능성은 상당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말세에는 그렇게 된다고 예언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이야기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족장 중에서 고라와 다단과 온 이 세 사람, 그리고 또 나머지 이백오십 명의 족장들이 당을 지어가지고 모세와 아론에게 들고 일어났습니다. 왜 당신들만 우리들 가운데서 군림을 하느냐? 우리들도 지도자들인데. 아, 그렇게 말하니까 모세와 아론이 좀 민망했습니다. 자기네들이 지도자로 쓴 것은 하나님이 시켜서 쓴 것인데, 아, 이거 참 난감합니다. 어, 그리고 어, 또 이들 이백오십 명의 족장들과 고라와 다단과 온 이 사람들이 예, 하나님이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려고 하는데 자꾸 막고자 하고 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 이백오십 명의 족장들과 아론에게 각각 아, 자기의 향로를 하나씩 가지고 성막 앞으로 나오도록 지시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나왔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 사정을 다 아시고 나타나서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모세야, 그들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없애버리리라. 모세가 사정합니다. 하나님, 참으세요. 그러나 땅이 갈라져 가지고 고라 가족이 산채로 땅 속에 팍 파묻혀서 죽고 맙니다. 그 광경을 본 나머지 이백오십 명의 족장들이 으아, 도망가자. 도망가는데 아, 불이 나와가지고 또 이백오십 명의 족장들을 불태워 죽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또 한참 있다가 회중들이 모세와 아론 앞에 나와가지고 또 원망을 합니다. 뭐라고 원망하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을 죽였도다. 그래서 원망을 하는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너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그들을 순식간에 멸하노라.
그리고 이어서 전염병이 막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순식간에 사람들이 죽는 거예요. 너무 다급합니다. 그래서 제사장 아론이 향로를 가지고 하나님께, 하나님 이 백성들을 용서해 주세요 하고 죄를 속죄하려고 전염병으로 죽은 자와 또 산자 사이에 가운데 다 섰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전염병이 다 그쳤습니다. 그런데 이 전염병으로 죽은 자가 순식간에 만 사천칠백 명이었습니다. 많이도 죽었죠, 순식간에. 또 민수기 이십오 장에도 보면 전염병 사건이 나오죠. 모압과 미디안 여인들이 미인계에 빠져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체로 음행을 저지르고 그들의 신에 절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전염병이 퍼져서 또 순식간에 이만 사천 명이나 죽었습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에도 전염병 사건이 나옵니다. 다윗 왕이 군사의 숫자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려고 군사의 수를 세려고 하다가 하나님이 괘씸해서 벌을 내렸습니다. 그러자 삼 일 동안 전염병이 돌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 일 동안 칠만 명이나 죽었습니다. 삼 일 동안 칠만 명이 죽었으니까 이 전염병이 보통 전염병이 아니죠. 지금 이 코비드 나인틴 이 전염병으로 지금 죽는 사람들 숫자를 보니까 지난주에 주일 예배 때 한 육만 명 죽었는데 한 주 지나니까 한 십일만 명 죽었더라고. 그러니까 한 주에 한 오만, 오만 명 죽었어요. 근데 이스라엘의 당시에 퍼진 전염병은 삼 일 만에 칠만 명이 죽었으니까, 아, 그죠? 지금 있는 전염병보다 더 심한 전염병이죠. 앞으로 뭐 또 이 코비드 나인틴 전염병은 또 한 주에 또 오만 명이 아니라 아마 더 많이 죽을런지 모르겠어요. 참으로 순식간에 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것이 이 전염병입니다. 그만큼 전염병이 성경에서는 무시무시한 질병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나타난 이 전염병들이 어떻게 그쳤나요? 백신도 없고 치료약도 없었을 텐데 이 그치는 방법이 다윗이 자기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니까 전염병이 그쳤습니다. 또 아론이 백성들의 죄를 속하니까 전염병이 그쳤습니다. 또 비느하스가 음행의 죄를 척결하고 물리치니까 전염병이 그쳤습니다. 즉 전염병이 퍼질 때 우리 믿는 사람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바로 뭐냐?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씀했죠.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전염병으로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즉 죄에서 떠나 스스로 겸손하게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clears throat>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서 참 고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부활절인데 도대체 <clears throat> 부활절 기분이 영 나지 않습니다. 여전히 고난 주간입니다. 더구나 이 병에 걸려서 큰 고통 중에 있는 분들은 얼마나 지금 고통이 심할까요? 그러나 우리는 이 와중에도 오늘 부활절에 희망을 갖습니다. 예수님은 그 고난 가운데에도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도 부활합니다. 잠시 이 바이러스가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부활하신 주님 안에서 그래도 잔잔한 평안과 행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 희망 가운데 부활의 기쁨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